얘기를 합니다. 아, 이 애니메이션 이거 별론데요. 뭔가 루즈해요. 좀 지루하고 좀 스피드감이 없어요. 좀 역동적으로 뭐 이런 애니메이션 있잖아요. 알죠? 네, 그렇게 좀 해주세요. 그러면 네, 겉으로는 네, 알겠습니다 라고 하지만 속으로는 그게 뭔데, 어떤 부분에 몇 프레임에서 포즈가 뭐가 잘못됐는데 뭐가 라고 속으로 얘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겉으로는 절대 못하겠죠. 안녕하세요, 이남국입니다. 자, 오늘도 애니메이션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오늘 얘기할 주제는 도대체 이 애니메이션이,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포트폴리오가 이게 왜 나쁜지, 나쁘면 뭐 때문에 나쁜지, 그리고 어떻게 이 나쁜 걸 수정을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명확하게 언어로, 단어로, 정의로 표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냥 있잖아, 이거 그냥 뭔가 스피드감이 없어, 타이밍이 안 좋은데, 사실 타이밍이라기보다는 spacing을 아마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이 정확한 정의를 내려서 이야기하지 않으면 끝도 없는 쳇바퀴에 빠지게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 포트폴리오를 잘 만들어서 취업을 했다고 가정을 해보죠. 그래서 스튜디오에서 일을 시작하는데 감독이나 혹은 뭐 팀장이 될 수도 있고요. 감독이 아, 이 애니메이션은 뭔가, 이게 뭔가 안 좋아. 뭔가 안 좋아. 뭔가 스피드감이 없어. 뭔가 역동성이 없어. 아, 안 좋은데 어떻게 좀 수정을 해볼래요? 그리고 갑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아, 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라고 계속 수정을 하겠죠. 네. 그런데 속으로는 아마 이렇게 생각을 할 겁니다. <laughs> 무슨 얘기야? 뭐가 잘못됐는데? 얘기를 해줘. 네가 감독이니까 명확하게 뭐가 잘못됐는지 얘기를 해줘. 그래야지 내가 배울 거 아니야? 라고도 얘기할 수도 있고요. 속으로는요. 그렇지만 그렇게 <laughs> 얘기할 수는 없겠죠. 네, 잠시 광고 타임 들어가겠습니다. 자, 제가 실시간으로 온라인 애니메이션 포트폴리오 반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수시로 학생들을 모집하고요. 실시간 피드백을 드리고요. 파일을 받아서 바로 수정해드리고, 이런 수정되는 내용들은 다 녹화해서 어떤 차이로 애니메이션이 바뀌었는지 명백하게 강의에서 보여드립니다. 그리고 언제든지 녹화된 걸 보실 수도 있고요. Retake라고 하는데 take 1, take 2, take 4, take 5, 심지어는 5번을 수정을 해도 잘 결과가 안 나오면 한숨을 쉬게 되는 거죠. 자, 조금만 더 시간을 더 미래로 돌려보죠. 여러분들이 실력이 좋아서 이제는 회사에 굳이 의존 안 하고 프리랜서로 애니메이션을 한다고 생각을 해보죠. 그러면 프리랜서로 씬을 받아서 진행을 하는데 씬을 보내줬더니 그 스튜디오에서 야, 이거 애니메이션이 안 좋아, 좀 수정해줘. 뭔가가 조금 안 이뻐. 뭔가 있잖아, 그런 거, 그런 역동성, 다이나믹, 뭔가 스피드감 이런 거 있잖아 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면 네, 알겠습니다, 수정해 보겠습니다 하겠지만 속으로는 또 역시 그러겠죠. 뭔데 이게 도대체? 내가 이거 지금 계속 뺑글뺑글 이것 때문에 뺑글뺑글 돌고 있는데 계속해서 이것만 갖고 밤을 새고 있는데 뭐가 잘못됐는데 얘기를 해줘.
자, 이럴 때는요, 여러분들이 명분이 있어야 됩니다. 이 애니메이션은 무엇 때문에 잘 됐고, 아, 요 부분을 정확하게 얘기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아, 여기 이 spacing이 조금 이쁘지 않은 걸 의미하시는 거네요. 혹은 네, 요 포즈가 조금 더 무게중심의 위치가 조절이 돼야 되는데 그걸 얘기하시는 거네요. 혹은 포즈가 부드러운 곡선을 그려야 되는데 아, 그게 안 됐네요. 그것 때문에 얘기하시는 거죠. 라고 또 물어볼 수도 있죠. 그러면 감독은 네, 거기서 하나 찝겠죠. 아, 그런 것 같아요. 그 부분을 수정해 주세요. 그러면 얘기는 끝납니다. 그렇지만 그렇게 명분 없이 진행을 하게 되면 이건 역시도, 그러니까 외주 역시도 무한 반복을 하게 되는 거죠. 자, 너무 얘기가 그 미래 <laughs> 얘기를 많이 했는데, 자, 여러분들이 포트폴리오를 만들 때 꼭, 꼭 아셔야 될 건 여러분들이 뭘 하고 있는지, 이게 뭐가 잘못되어 있는지 명확하게 판단하고 그 부분을 수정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요 캐릭터 애니메이션을 잠깐 좀 보겠습니다. 자, 애니메이션을 재생을 해보면, 네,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자, 그러면 이 애니메이션을 보고 우리가 이제 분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제일 큰 문제는 우선은 spacing입니다. 그러니까 자, 요거를 제가 이미지를 캡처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 지금 각각의 포즈에서, 그러니까 시간의 흐름에 따른 spacing이, 그러니까 요거와 위치, 요거의 위치, 요거 위치가 거의 똑같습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여기가 많아졌죠. 사실 이 반대가 돼야지 더 이쁠 것 같은데, 자, 여기는 또 조금 더 이쪽 부분이 조금 더 좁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spacing이 일정하다고 얘기하는데, 이 일정하지 않은 spacing을 우리가 만들어 줘야 되는데 그렇지 않게 제작이 된 거죠. 그래서 얘기한다면, 네, spacing이 너무 똑같아요. 좀 spacing을 차이를 줘주세요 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러면 그렇게 수정하면 되죠. 실제로 저 같은 경우에도 한참 작품을 진행을 하고 감독 생활을 오래 할 때는 이런 식으로 노트를 다 정리해서 이렇게 초마다 노트를 정리해서 이렇게 수정을 해주세요 라고 명확하게 얘기를 합니다. 자, 보시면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지금 여기서 캐릭터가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요. 지금 여기 있는 잠깐 좀 수정을 좀 해보겠습니다. 요런 친구들, 지금 이게 컨트롤러인데, 자, 이 컨트롤러인데 이쪽만 한번 손을 한번 봐볼게요. 자, 여기서 이렇게 올라갈 때 spacing이 사실 여기 한 프레임이 너무 많이 튀는데요. 자, 요것만 요쪽 요거 컨트롤만 좀 진행을 해보죠. 요것만 밑으로 조금만 좀 요렇게 내려보겠습니다. 요렇게 요 정도만 내려볼까요? 요 정도. 그러면 진행되면서 네, spacing이 우선은 여기는 크게 가는데 여기는 적은 양으로 깔끔하게 작은 spacing이 생기죠. 그래서 이렇게 여기는 크게 생기고요. 그 다음에 네, 팔로우 스루를 이게 이제 된 상태에서 팔로우 스루가 좀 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한다면, 네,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나요? 여기서 이 애니메이션에는 팔로우 스루가 없어요 라고 한다면, 아, 네, 그 팔로우 스루요. 혹은 뭐, 네, 다른 걸로 스튜디오마다 조금씩 다르게 이름을 지을 수 있는데, 그러면 요렇게 주시면 애니메이션은 훨씬 더 부드러워지고 이뻐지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그렇게 되면 이쪽에서 spacing이 탁 한 프레임이, 예, 한 두 프레임이 세게 이제 진행이 되는 거죠. 자, 여기도 사실 마찬가지긴 합니다. 여기도 팔로우 스루를 조금 더 주세요 라고 한다면 이 손가락 손만 이렇게 뒤집어 주면 훨씬 더 이쁘게 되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또 이쪽은 delay를 좀 주십시오 라고 한다면 이 무빙 홀드가 진행되는 동안에, 얘가 무빙 홀드가 진행되는 동안에 이런 식으로 조금 더 뒤집어 볼까요? 조금만 더 이런 식으로 진행되면 훨씬 더 이쪽보다는 역동적인 표현이 맞을 것 같습니다. 다이나믹해지죠. 네, 그래서 이렇게 spacing의 차이를 주시고요. follow through나 delay를 주세요 라고 제가 노트에 적어버리면, 이런 식으로 노트에 적어놓으면 애니메이터도 이렇게 수정을 하면 얘기는 끝납니다. 여러분들이 포트폴리오를 만들 때도 아, 요게 잘못됐구나, 그래서 요거를 수정을 하면 되겠구나 하면 얘기는 끝나버리는 거죠. 여러분들 이쁜 애니메이션을 만드는데 한 발짝 더 다가갈 수 있는 거죠. 자, 제가 좀 재밌는 얘기를 또 하나 해드리면, 자, 요 이제 그 시네매틱인데 이게 거의 10년 정도 된 애니메이션인데, 근데 요 애니메이션에 이 노트를 작성, retake note를 제가 작성한 적이 있습니다. 뭐 사정이, 이게 사실 여기 이 애니메이션은 다날이라는 회사에서 게임으로 이제 사업을 확장을 하면서 제작했던 게임인데 잘 되진 않았어요. 지금은 이제 다날에서 게임을 아예 이제 없애버렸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결제 시스템 다날 아시죠? 잘. 자, 거기서 제가 이 노트를 이제 적어준 게 있는데 이런 겁니다. 지금 보시면, 여러분들이 잘 보시면 이렇게 영상이 진행이 되죠. 자, 근데 여기가 짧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게 왜 문제가 되냐면, 자, 생각해 보시면 이 캐릭터가 중요한 캐릭터 같아요. 분명히 중요한 캐릭터고 카메라가 밑으로 내려가면 얘를 보여주려는 목적이었는데 중간에 끊어버립니다. 그래서 다 확인하려는 순간에 그냥 끊어져 버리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런 것들을 자, 노트로 정리를 했습니다. 자, 여기 지금 보시면 내 카메라가 팬에서 밑으로 내려올 때 이 캐릭터의 뒷모습을 강조해야 되는데 그게 안 돼 있다라고 이렇게 제가 이제 이런 것들을 retake note를 정리해서 준 거죠. 요 정도도 이런 것도 마찬가지예요. 보시면 얘는 이쪽 방향을 보고 있죠. 그러니까 아마도 이 전신에서 발생되는 현상 때문에 궁 떨어진 이것 때문에 사실 여기도 제가 테이크를 냈었는데 그래서 얘가 이제 이걸 바라본다는 설정이 비슷한 것 같은데 어쨌거나 그 설정이 아니더라도 이 친구는 여기를 바라보고 있는데 얘는 이쪽을 반대편을 바라보고 있죠. 서로 대각선을 바라보고 있죠. 애니메이션에서 시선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면 이 애니메이션은 관객의 집중력을 떨어뜨릴 수밖에 없습니다. 시선이 같은 곳으로 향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제가 수정이 됐으면 좋겠습니다라는 얘기를 했었습니다. 자, 여러분 애니메이션은요, 예술이라고 할 수 있죠. 예술의 한 영역이라고 분명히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보편성이 있고요. 오랜 시간 동안 100여 년 가까이 애니메이션이 산업예술로 자리하고 있으면서 그 보편성을 그리고 그 이론들을 계속해서 발전시켜 왔고 그런 것들이 일종의 포맷화되어 있는데 그런 것들을 물론 그 포맷이 무조건 좋다는 건 아니지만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포트폴리오를 만드는 입장에서 그런 것들을 충분히 알고 적용을 시켜야겠죠. 네, 즐거운 애니메이션 되십시오. 저는 이남국이었습니다.